안녕하세요. 날고 싶은 당신을 위한 난다입니다. 오늘은 오디오 채널에서 편집 프로그램 가장 어, 편하고 거기다 무료에다가 한글 버전인 오다시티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어, 그 파일을 다운을 받을 거니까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게 오다시티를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구글에 들어가셔서 이 검색창에 영어로 오다시티로 치면 됩니다. 현재 미리 검색을 해놨기 때문에 글자가 보입니다. 영어로 A U D A C I T Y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합니다. 엔터키를 누르면 네, 검색창 맨 위에 쪽에 있는 저 요 화면 링크가 걸려 있는 요거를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홈페이지를 들어오게 돼 있는데요. 이 홈페이지에서 어, 세 번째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자신의 컴퓨터 사양에 맞는 부분을 누르시면은 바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저희는 윈도우니까 윈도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어, 윈도우가 어, 이렇게 윈도우 버전으로 해서 오다시티 윈 삼 점 영 점 영 이엑스엘 실행 파일이 지금 어, 설치가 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바로 이 왼쪽에 하단에 보이시면 됩니다. 왼쪽 하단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파일을 여는 중 나옵니다. 우선은 오다시티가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어, 한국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코리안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각국 언어들이 쭉 있습니다. 자신한테 맞는 언어를 예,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한국을 선택하고 오케이를 누릅니다. 그러면 웰컴 해서 이제 오다시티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받겠느냐는 멘트가 나오죠. 그러면 바로 뭐 모르니까 그냥 넥스트 넥스트 누르면 됩니다. 다 읽을 영어 읽을 필요 없어요. 네. 기본 설정을 재설정하시겠습니까? 나 여기에서 위에 거 누르고 next install 그러면 네, 프로그램이 다운로드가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네, 넥스트 그다음에 잘 알고 있는 피니시 이걸 누르면 오다시티 프로그램이 다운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너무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 더 다운로드를 받아야 돼요. 어떤 걸 받아야 되냐면요. 음, 지금 여기 오다시티 프로그램이 지금 딱 열렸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서 이제 여기에 어 여러 가지 편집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 되어 있고요. 여기 트랙입니다. 빈 트랙이 지금 나타나 있는데요. 이 중에서 편집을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환경 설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창이 하나 뜰 거예요. 라이브러리, 저는 이제 그 전에 했기 때문에 라이브러리가 딱 뜨는데 왼쪽에 라이브러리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엠피쓰리를 내보내기나 가져오기를 하려면은 에프에프엠피이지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아야지만 우리 원활하게 다양한 어, 이런 오디오 파일을 가져오고 내보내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어떤 분 중에서는 오다시티 지금 좀 전에 했던 첫 번째 프로그램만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왜 파일이 전송이 안 되나요? 왜 안 오나요? 이런 경우 있거든요. 바로 에프에프엠피이지 이 부분을 다운로드를 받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위치 찾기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여기서 라이브러리를 자동으로 찾았습니다. 직접 찾을까요? 해서 얘를 누르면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서 거기서 또 다시 찾으셔야 돼요. 근데 제가 쉽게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서 보시면은 요걸 expel 누르시고요. 이쪽에서 다시 음, 처음에 윈도우 화면으로 또 구글 화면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서 여기서 보시면 검색창이 있는데요. 이 검색창에 제가 이제 블로그 포스팅에도 주소창을 넣어드릴 거예요. 여기서 붙여넣기만 하시면 되세요. 네. 아, 이게 아니고 다 요거는 요걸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고요. 다시 제가 제 블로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블로그를 작성하다가 지금 요, 요 프로그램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중간에 영상을 하나 만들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바로 요거예요. 주소창에 요 프로그램. 그래서 요거를 제가 복사를 해서 네, 다시 프로그램에 되어 있는 새 창으로 들어가서 주소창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네, 엔터. 엔터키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어가 잔뜩 들어간 화면이 하나 보일 거예요. 이 화면을, 이 화면을 다 하면 안 되고요. 이 중에서 어떤 걸 누를까 이걸 헷갈려 하시거든요. 쭉쭉 제가 헷갈렸기 때문에 다른 분도 헷갈릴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지금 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에프에프엠피이지 와이아이엔 이 점 이 점 이 점 이엑스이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 요 집 이게 아니라 요겁니다. 이엑스 실행 파일이에요. 이걸 누르세요. 그러면 어, 화면 아래쪽으로 지금 실행 파일이 어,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왼쪽에 이엑스 요거를 더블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 화면은 영어 버전밖에 안 되거든요. 특별하게 한국어를 쓸 일도 없어요. 네, 오케이 누르시고 넥스트, 넥스트, 네, 예, 그대로 어, 예, 한 다음에 install 누르신 다음에 조금 설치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피니시. 이렇게 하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오다시티 프로그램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다시티 더블 클릭을 하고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음. 이 안에 가득 들어갈 수 있도록. 어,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파일을 이쪽에서 가져오기를 하나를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오는지. 제가 음, 이 안에서 시, 실습용으로 해놓은 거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네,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어, 가져오는 것이 느껴지시죠? 이제 만약에 좀 전에 프로그램 두 번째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받지 않았다면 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네. 네, 오늘은 오다시티 다운로드 받는 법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